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2025년 4월 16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4월 16일은 을묘일 풀밭의 토끼날입니다. 푸른 초원에 토끼 놀고 있습니다. 평화로운 하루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올해는 뱀띠 해고 이달은 하얀 용달입니다. 서로 토끼 유혹하고 있습니다. 꼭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날이 쌀쌀하기는 해도 봄은 봄입니다. 평화로운 하루는 평범한 하루입니다. 있는 그대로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띠별 매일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운세 달력 구입하신 분은 달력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운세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매일 저녁 8시에 다음날 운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쥐에게 16일은 육해입니다. 토끼날입니다. 쥐와 토끼는 형살이라고 합니다. 서로 찌르고 괴롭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토끼 같은 자식들이 이것저것 해달라는 게 많습니다. 결국에는 돈 쓰는 날인 것 같습니다. 일이 많아 괴롭다고 하지 마시고 함께해서 세상은 아름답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다 생각하기 나름이고 백지 한 장 차이입니다. 소에게 16일은 제살입니다. 풀밭에서 토끼 만났습니다. 제살은 재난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토끼가 하는 일이 영 마음에 안 듭니다. 왜 이렇게 불편한지 모르겠습니다. 토끼가 약 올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호랑이에게 16일은 연살입니다. 연살은 유혹입니다. 푸른 풀밭에서 토끼 만났습니다. 토끼는 호랑이 우습게 생각합니다. 호랑이는 토끼 믿지만은 결국 속상한 것은 호랑이입니다. 토끼의 겉모습에 넘어가지 말기 바랍니다. 같이 생각이 없어집니다. 토끼에게 16일은 장성입니다. 장성은 기분 좋은 날입니다. 초원에서 토끼 만났습니다. 친구 만난 겁니다. 역시 친구들이랑 수다 떠는 게 즐겁습니다. 웃고 떠들어야 기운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용에게 16일은 육해입니다. 초원에 토끼 들어옵니다. 토끼 만나면은 일단은 좋습니다. 용은 토끼 좋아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육해 날입니다. 잡았다가 놓칠 수 있으니 속아 넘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답은 내 마음에 있습니다. 뱀에게 16일은 제살입니다. 제살은 재난을 당한다고 합니다. 초원에 토끼 만났습니다. 토끼 이런저런 이야기합니다. 결국 돈 내놓으란 이야기입니다. 돈 나갈 일 있습니다. 돈 들어오자마자 나갑니다. 지금은 아마 때가 아닌가 봅니다. 말에게 16일 연살입니다. 초원에 토끼가 놀고 있습니다. 좋은 인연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토끼하고는 파라고 합니다. 파는 부서지고 깨지는 겁니다. 초원에 노는 토끼는 마음에 듭니다. 토끼하고 봄나들이도 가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가까이 가면은 서로 상처를 줍니다. 그냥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처럼만 하시면 됩니다. 양에게 16일은 장성입니다. 초원에서 토끼 만났습니다. 같이 풀을 뜯는 토끼입니다. 토끼와 양은 반합이라고 합니다. 토끼는 언제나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푸른 초원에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즐거운 대화 나누시기 바랍니다. 원숭이에게 16일은 육해입니다. 초원에서 토끼 만났습니다. 원숭이와 토끼는 원진살이라고 합니다. 원진은 시기 질투입니다. 사람들 만나니 지출 있습니다. 주변에 시기 질투하는 사람 있습니다. 그것은 본인이 잘난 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 쓰고 욕먹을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닭띠에게 16일은 제살입니다. 풀밭에서 토끼 만났습니다. 제살은 재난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토끼하고는 충살이라고 합니다. 왔다 갔다 정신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아차하는 순간에 낭패를 볼 수 있으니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습니다. 토끼 잡으러 돌아다니다가 엉뚱한 일 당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개띠에게 16일은 연살입니다. 초원에서 토끼 만났습니다. 개는 토끼와 합이 듭니다. 들판으로 토끼 사냥 나갔습니다. 토화입니다. 언제나 토끼 보면은 안쓰러운 마음에 심란합니다. 좋기는 하지만은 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토끼 괴롭히는 것은 사냥개입니다. 돼지띠에게 16일은 장성입니다. 초원에서 토끼 만났습니다. 돼지우리에 토끼 들어온 겁니다. 토끼와 돼지는 반합이라고 합니다. 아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 좋은 일이 기다리고 있나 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예, 이상으로 희망등대 일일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하시면은 매일매일 운세 배달이 됩니다. 감사합니다.